오늘 새벽에 워십계를 보다가 이런 거를 발견했어요. 엔진 강화장치 감속도 빨라지네요. 근데 댓글이 대부분 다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찾다. 이걸 영상으로 만들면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녹화를 켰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볼 것은 무엇이냐? 엔진 강화장치가 감속에 영향을 주느냐 아니냐, 이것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확인하는 거는 아주 아주 간단한데 shipfeeder를 켭니다. Acceleration 차트를 켭니다. 실제로 이제 가속 감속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돌려볼 수 있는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존이 될 수 있는 배를 마르소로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져오면은 일단은 세팅 안 했기 때문에 둘 다 동일한데 세팅까지 할게요. 이거는 4번 칸에 equip을 달지 않은 그냥 마르소, 그 다음에 이거는 엔진 equip을 단 마르소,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좀 차이를 명확하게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조건 좀 건드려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4분의 3의 속도에서 4분의 2 속까지 감속을 하는 사항을 가정을 한 차트입니다. 붉은색이 엔진 equip을 단 거고 민트색이 그냥 엔진 equip을 달지 않은 상태예요. 한눈에 봐도 차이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론, 아주 간단하게 확인해본 엔진 equip의 감속에 대한 효과. 엔진 equip을 달면 감속도 빨라진다. 확인 완료! 감사합니다.